아니, 그냥 어른들이 먹으니까 자기도 먹는 건가? 평생 먹으라면 안 먹으면서? 응?
자기 혼자 먹고 싶어서 그래요, 그래.
아니, 저 쌀 밥을 그냥 막 입으로 막 퍼먹어.
아니, 아론이가 그렇게 먹어요. 알았어요, 줄게요.
이제 또 국에다 손을 이제
눈, 엄마 해줄게요, 아론아. 엄마 해줄게요.
이거 떠오는 것 봐, 떠오는 것 봐.
안 주니까. 이거 아론이 거 엄마 줄게요. 응, 엄마가 줄게요, 엄마가. 응, 이건 아뜨. 엄마가 줄게요. 오, 잘 먹네.
그래서 좋을게요.
이건 김아린. 이건 김아론. 밥을 빡 손으로 떡 치듯이 딱.